오늘의 주인공이네요. 어디 가세요? 지구온난화를 늦추는 저전력 SSD 기억하시죠? 삼성전자 반도체에서는 제품뿐만 아니라 생산 공정에서도 전기를 덜 쓰기 위해 부단히 노력하고 있는데요. 더 나은 내일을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지 주인공을 따라 함께 가볼까요?
저는 메모리 기술혁신팀에 근무하고 있는 이세훈이라고 합니다. 반도체 설비에서 이제 온도를 제어하는 chiller라는 설비를 지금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전공이 전자공학이고 제가 좀 뭐 속마음을 좀 표현을 잘 못할 때도 있고. 네.
카메라 앞이 아직은 어색한 세훈 씨. 이런 세훈 씨도 카메라 앞 힘을 잊게 하는 게 있는데요.
네, 완전 우주선 같아요, 여기. 처음 들어오면 이 규모가 엄청 커가지고 좀 많이 압도되죠. 아, 요 설비는 이제 전기식 chiller라고 하는 거고, 네. 좀 매력적인 설비. 네.
진골 공대남을 빠져들게 한 칠러. 과연 chiller는 무엇인가요?
공정에서 발생된 열량을 회수를 해서 이제 온도를 유지할 수 있게 해주는 설비를 의미합니다.
칠러. 어감상으로는 차갑게 하는 것처럼 느껴지는데 에어컨이라고 생각하면 될까요?
그런 건 아닙니다. 칠러 자체가 이제 고온 공정을 사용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칠러 내부에 히터가 또 들어가서 온도를 이제 맞춰줘야 되기 때문에 칠러 자체는 이제 그냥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온도를 제어하는 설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실제 설정 값이랑 실제 맞추고 있는 온도 값이랑 모두 거의 일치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요거는 그럼 제어가 지금 잘 되고 있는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반도체 공정에서의 온도 제어, 왜 중요한 걸까요?
내부에 히터를 사용을 하기 때문에 그 발생된 열량이 굉장히 많고, 그런 열을 회수를 하지 않으면 공정 중에 온도가 되게 상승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제대로 공정이 진행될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온도를 제어하는 건 필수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전기 전력이 많이 필요한 작업일 것 같은데요.
저희 사업장 기준으로 봤을 때 전체 전력을 100이라고 보면 chiller에서 소비하는 전력은 한 20에서 30% 정도 됩니다. 이걸 저전력화하는 거는 거의 필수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전기를 덜 쓰는 저전력 반도체를 만드는 것만큼 반도체 제조 공정 설비의 전력량을 줄이는 것, 즉 설비 저전력화도 큰 숙제 중에 하나예요.
설비에 전기가 많이 필요하니까 저전력화만 한다면 환경에 큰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매주 협력사와 기존 설비 중 저전력화 되지 않은 모델을 저전력화 할 수 있는 아이템으로 검토하고 평가하는 회의를 진행하는 세훈 씨.
저전력화 100% 하는 걸 일단 목표로 하고 있고, 지금 저희가 이제 그 신규 라인을 증설을 하는데 신규 라인의 사양에 반영될 때는 모두 저전력화된 모델로 적용을 할 예정입니다.
설비 저전력화는 어떻게 하는 걸까요?
가장 이제 전력을 많이 소모하는 부품이 이제 펌프라든지 콤프레서 같은 부품이 있거든요. 고효율 펌프로 적용을 한다든지 혹은 이제 인버터 같은 거를 장착을 해서 저전력화를 좀 하고 있습니다.
설비가 저전력 평가 중인 설비고, 요 설비가 이제 다른 설비들이랑 똑같은 퍼포먼스를 내고 있는지 뭐 문제는 없는지 한번 점검을 좀 진행을 할 겁니다. 요 설비도 이제 추가적으로 저전력화를 해서 신규 라인에 이제 반영할 예정입니다. 인버터가 이제 부착이 돼서 예를 들어 냉각을 많이 해야 될 때는 많이 운전을 하고 냉각을 적게 해야 될 때는 적게 운전을 해서 이제 저전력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모든 모델을 다 저전력화 했을 때 평택 사업장 기준에서는 한 50기가와트 정도 저전력을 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50기가와트가 어느 정도냐면요. 한국 표준 원자력 발전소에서는 시간당 1기가와트 아워의 전기를 생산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50시간의 분량인 거죠. 이틀하고도 2시간 더. 그런데 이건 칠러만 따졌을 때 데이터고 부대 설비 전체로 따졌을 때는 더 저감이 되는데요. 이런 노력들로 평택 가장 최신 라인인 P2 플래시 라인은 칠러가 적용된 공정의 98%를 저전력화했습니다. 바로 세훈 씨가 담당하고 있는 라인 말이죠. 전력을 줄이는 이슈뿐만 아니라 칠러에 들어가는 냉매를 친환경 소재로 사용해 가능한 모든 곳에서 ESG를 실천하고 있는 세훈 씨.
ESG는 이제 기업과 환경이나 자연이 좀 오래도록 공존할 수 있게 해주는 도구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보통 일을 할 때 이게 전체 숲을 잘 안 보고 그 나무만 보고 보통 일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 모델에 대해서만 저희가 저전력화를 얼마를 해야지라는 이제 목표치가 있는데, 실적을 봤을 때 뭐 100기가 단위 이렇게 이제 전력 저감이 되는 걸 보고, 아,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이 기업이나 좀 사회에 많은 기여를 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